안녕하십니까. 2019년 10월 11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다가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1% 넘게 올랐다가 절반 정도 조정이 나온 상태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당연히 미중 무역 협상이겠죠. 트럼프 대통령이 류허 부총리를 백악관으로 초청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개장할 때 하도 좋은 뉴스랑 안 좋은 뉴스가 막 나오다 보니까 증시도 막 어지럽게 출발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 류허 부총리와 만날 거라고 얘기를 하고, 또 류허 부총리도 합의점을 찾을 것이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장중에 1%가 넘게, 여기 보이시죠? 1% 넘게 상승도 나왔었지만은, 또 이때 나온 뉴스가 뭐냐면은 그렇지만서도 스몰 딜 이상의 합의는 어려울 것이다 라는 뉴스 보도가 나오는 이후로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 역외 위안화 환율도 7.10까지 왔어요. 이 수준이 어느 수준이냐면은 최근 그 8월 달에 그 급락했던 시장 있죠. 그때 이후로 가장 최저 수준까지, 최저는 아닙니다. 최저 수준까지 왔고, 전체적으로 환율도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운드화가 저 어제 2% 넘게 반등을 했는데, 그 이유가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와 아일랜드 총리가 총리 회담을 했고, 브렉시트 협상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잘 될 것이다. 10월 31일이 마감기한이죠. 그 전에 3주 안에 잘 해결될 것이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파운드화가 2% 넘게 강세가 나오면서, 안 그래도 미중 무역 협상 기대감 때문에 그 달러가 조금 이제 약해졌는데, 왜냐면 안전자산이 달러니까, 이제 조금 좀 위험하게 투자를 해도 되겠다라는 심리가 조금 조금씩 스멀스멀 기어오르면서 달러가 약세가 됐지만은 파운드가 급등을 하면서 달러 약세가 더욱더 심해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시장까지 넘어오면은, 이제 어제 옵션 만기일이 지났죠. 우리 야간 선물에서 2.3포인트, 그래서 270, 200, 1% 넘게 상승을 했는데, 또 이제 MSCI 한국 지수가 1.14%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금 8시 20분인데, 개장하기 전까지 특별한 뉴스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우리 시장은 아마 1% 수준의 갭상승 이 예상되지 않나. 또 이제 역외 원달러 환율도 1190원 수준이거든요. 환율 또한 7원가량의 갭하락이 예상되니까 아마 오늘 오전에는 외국인 수급부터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분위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우리나라에서도 다른 뉴스가 안 나와야 되고, 또 이제 미국, 중국이 개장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이제 깨어난 시간이죠. 중국에서 어떤 뉴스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지금까지 뉴스로만 보면은 오늘은 분위기 좋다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 일주일 마감 잘 하시고, 저는 이따 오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